사도행전 2장 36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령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여기는 십자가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그리고 십자가와 정반대가 되는 주라는 단어 혹은 또 그리스도란 단어가 나옵니다. 요즘은 십자가를 가까이 할 수도 있고 또 십자가가 귀하게 여겨져서 가톨릭 성도들 가운데는 거의 다 십자가를 집안에 두지 않는 사람이 없고 목이나 또 이렇게 특정한 어떤 손목이나 이런 곳에 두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십자가를 가까이 아끼지요. 우리 교회는 원래 십자가가 없었습니다만 하도 이제 성도들이 또 바깥에서 여기가 교회냐 아니냐 물어볼 때에 십자가의 여부를 갖고서 이제 물어보니까 교회에서 이제 세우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청년회관 위쪽에도 십자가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그 우리은행 건물 21세기 선교관 그 위에는 굉장히 큰 십자가가 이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십자가를 달곤 하지만 이 십자가의 원래 뜻은요, 무엇인가 하면 기독교를 상징한다는 뜻이 아니고 처형의 장소, 사람을 죽이는 장소, 그 속에 달렸던 사람은 어느 누구도 기억할 필요도 없고 기억해서는 안 되는 사람으로 생각했던 것이 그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망각의 장소, 처형의 장소, 치욕의 장소가 십자가이지 요즘처럼 이렇게 인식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께서 36절을 통하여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는 것은 아무도 떠올리지 말아야 될 그 사람, 반드시 죽어야 될 그 사람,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가장 치욕을 받았던 그 하나의 상징으로서 말하는 것이 십자가예요. 그래서 너희가 지금 베드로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너희들이, 유대인들이, 너희들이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았다. 그를 죄인으로, 죄인 중에 죄인으로, 가장 치욕을 받아야 될 사람으로, 반드시 기억하지 말아야 될 망각의 왕으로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렇게 지금 먼저 전제를 말하는 겁니다.
다시는 기억하지 말아야 될 사람, 이름을 떠올리지도 말아야 될 사람, 태어나는 것조차도 우리가 기억하지 말아야 될 사람, 가장 욕을 얻어먹어도 마땅한 사람으로 너희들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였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주인으로, 주로, 그리스도로 되게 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주와 그리스도가 되도록 하나님이 만들으셨어요. 예수를 주요 그리스도로 만들었습니다. 특별히 여기에 나오는 주라는 단어가 있죠. 주라는 단어를 한자로 쓰면 뭐 이제 이렇게 되겠어요. 그죠? 주 잘 안 보이실까 걱정이 되네요. 네, 이렇게 주자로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한자로 쓰면 주인, 그죠? 나의 주인. 이렇게 내가 종이고 그분은 나의 주인이고, 내가 신하라면 그분은 왕이 되는 것이고, 집안에 있으면 내가 노예처럼 섬기는 자이면 그는 양반이요 또 주인이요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위자가 되는 것이 이 표현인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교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죽어야 될 사람으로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았고, 그것도 가운데 십자가에 못 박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분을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삼으셨다. 메시아로 되게끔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려왔습니까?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가 오면 우리를 이 바벨론 왕국으로부터, 앗수르의 왕국으로부터, 이 억압의 로마의 왕국으로부터, 이 억압에서 우리를 해소해 주실 분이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그분을 메시아가 되도록 딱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이 구절 이후에 나오는 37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마음에 큰 충격을 받는 것이 이 현재 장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정말로 예수께서 주인이 되셨고 예수께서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가 되셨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아멘 하면서 고백을 해야 되고, 또 그렇게 아멘하며 고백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과 행동들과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는 소망까지도 예수를 바라볼 때 그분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그리스도라는 그런 것들이 드러나야 하는 겁니다. 지금 유대인들 앞에서 주라는 단어를 썼어요. 메시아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메시아가 그리스도예요. 히브리어로 말하면 메시아가, 헬라어로 말하면 그리스도, 요즘 우리가 쓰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계속해서 일러주는 거예요. 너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고 했던 자, 약속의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데 메시아인데 그가 예수다 라고 말할 뿐만 아니라 이 앞에 나오는 주라는 단어 있죠. 이 주라는 단어가 무슨 단어인가 하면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면 여러분 여호와라는 단어가 나와 있잖아요. 여호와라는 단어를 유대인들은 무엇이라 부르냐면 여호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나의 주여라고 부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여호와라는 단어가 워낙 유대인들에게는 큰 이름, 엄청난 이름인 거예요. 10계명 제3계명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라고 워낙 강조를 하다 보니까 자그마치 세 번째 있는 계명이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감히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이름조차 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눈에 성경을 읽다가 여호와라는 단어가 딱 나오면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서기관들 있잖아요. 글을 쓰는 서기관들, 성경책을 베껴 쓰는 서기관들은 자기가 쓰던 먹물을 뒤집어 버립니다. 먹물을 엎어버리고 다시 먹을 갈아서 쓰는 거예요. 여러분 먹을 제대로 갈려면 1시간 갈아야 됩니다. 좀 빠른 서예가들도 40분간 갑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와라는 단어가 딱 나오면 하나님의 이름을 만났기 때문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 먹물을 갈아버리고 새로이 갈고서 씁니다. 그리고 또 갈고 또 만나면 또 나오잖아요. 또 갈고 이것을 한 서너 번 하다가 그래도 나오면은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습니다. 목욕을 하고 옷을 갈아입고 다시 와서 또 씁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던 것들이 이 하나님의 이름을 만났던 유대인들의 행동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습니다. 야, 하나님 이름 뭐야? 여호와, 이렇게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란 단어가 딱 보이면 그들은 무엇이라 부르냐면 아도나이라 그래가지고 번역하면 나의 주여란 뜻인데요. 나의 주여, 나의 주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호와를 최근의 성경들은 거의 다 지워버리고요. 아예 주라는 단어로 씁니다. 영어 성경은 더해요. 영어 성경은 여호와라는 Jehovah라는 단어를 더 지워버리고 아예 로드라고 아예 다 전부 써버립니다. 근데 한 어떤 단체가 있어요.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그 단체에서는 일부러 그것을 또 여호와라고 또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실들만 보더라도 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아야 되겠다는 사실들 속에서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구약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필요가 이제는 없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권에서는요, 제호바란 단어를 아예 안 씁니다, 여러분.
찬송가 한번 보세요. 찬송가에 여호와란 단어가 몇 군데 나옵니다. 30장, 우리가 자주 보는 30장에 여호와 이름 나오긴 하지만 요즘은 유대인들도 그렇고 미국이나 영국의 사람들도 여호와 이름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처럼 파더, 아버지라는 이름을 불러요. 그리고 찬송가 전부 다 보면 누구의 이름을 나옵니까? 전부 다 뭐예요? 예수, 예수의 피, 예수의 복음, 보혈, 성령, 이렇게 예수, 예수, 예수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라고 했던 그 이름을 통하여서 율법에서 계속 억제했던 것처럼, 여호와란 이름을 억제했던 것처럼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 이름을 부를 필요가 없는 것이고요. 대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자기 육체를 갖고서 짱하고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본체를 우리에게 즉각적으로 보여주시면서 만지고 듣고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신 그 이름, 곧 예수의 이름을 부르라, 그 이름을 마음껏 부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겁니다. 구약 때 나타났던 그 이름을 너희는 부르지 말고 내 아들로서 친히 너희에게 보여준, 너희와 똑같이 사람의 모양으로 와서 함께 죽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연약한 존재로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이름을 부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주와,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때 말하는 주가 누구냐면 구약 때 그토록 말해왔던 그 여호와라는 그자, 그 대상, 그 주인이 바로 누구였냐 하면 예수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것이 여호와가 예수라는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토록 너희들이 섬겨왔고 섬겨야 할 대상으로, 그 자가 했던 말을 그대로 순종해야 될 그 대상으로, 그 주인으로 주신 자가 지금 누구냐면, 그 주인이 누구냐면 예수라는 것을 베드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라는 이름은 마음껏 부르세요. 예수라는 이름은 목 놓아 부르세요. 내 심장 저 아래에서 막 울려야 될 이름이 뭐냐면 예수라는 이름인 것이고, 내 자녀들이 마음껏 불러야 될 이름이 주는 그리스도는 예수시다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이름인 겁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주 예수가 우리에게 그 이름으로 알려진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 정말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1장에 보면은요, 제가 어느덧 히브리서를 그 온라인 성경을 통해서 읽는데 히브리서 1장 그리고 2장이 넘어가면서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거기서 온라인 성경을 듣지 않고 일부러 1장과 2장을 반복해서 들었어요. 아마 거짓말 안 보태고 한 200번은 들은 것 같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을 제가 발견했어요. 무엇인가 하면 히브리서는 누가 대상입니까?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는 것이고, 에베소서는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한테 편지를 쓰는 겁니다. 요한 1, 2, 3서는 요한이 썼기 때문에 요한 1, 2, 3서를 쓰는 것이고, 근데 히브리서는 누구를 향하여서 편지를 쓰냐면 히브리 사람들을 향해서 편지를 썼어요. 히브리 사람들이 누구예요? 구약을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유대인들한테 편지를 쓰는데 유대인들한테 편지를 쓸 때 맨 앞장 1장과 2장에 독특한 단어가 나옵니다. 독특한 구별이 나옵니다. 무엇을 구별하냐면 이상하게도 처음부터 천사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천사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천사가 이렇고 반대로 아들은 이렇다. 천사는 이러하고 아들은 이렇다. 누가 하나님께서 천사를 아들로 삼았느냐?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섬기라고 보낸 자들이 아니냐? 맏아들이 진군할 때에 모든 천사들이 그에게 경배하는 것이 아니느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그의 사역자로 불꽃과 바람으로 사역자로 삼지 않았느냐? 그러나 아들은 그렇지 않다. 보좌에 앉을 자로 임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천사와 아들을 비교하는 게 히브리서에 계속해서 나옵니다. 아니, 히브리 사람들한테 제일 먼저 편지를 쓰는데 왜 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냐는 거예요. 왜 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천사와 아들을 비교하는 걸 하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히브리서를 쓰고 있는 사람은 히브리 사람들에게 자기의 편지를 듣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일러주기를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 대상이 천사가 아니겠느냐? 천사가 중요하냐? 아들이 중요하냐? 예수를 보내실 때 아들을 보내셨다. 예수를 보내실 때 천사를 보낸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과거에 알아왔던 자가 스데반이 사도행전 7장에서 죽을 때 고백했던 것처럼 천사에 전한 율법이라 했던 것처럼 너희들이 알고 있는 자가 오히려 천사가 아니냐. 이렇게 지금 히브리서 기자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일 첫 번째 아들의 받은 것이 뭐냐면 천사는 이름을 갖지 않았고 아들은 이름을 가졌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만큼 이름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예수를 주실 때에 그냥 막연한 대상으로 주신 것이 아니고 여러 천사들 중에 한 명의 표를 주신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가졌던 그 소중한 이름, 자기의 품 안에서 비밀처럼 아껴뒀던 그 이름을 여러분에게 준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므로 기도할 때 다른 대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여, 예수여, 예수여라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게 있는 것이고 여호와여, 여호와여 이렇게 기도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정말 깨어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막연한 이름을 부를 것이 아니라 분명한 대상에게, 이름을 가진 그 대상에게 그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예수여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그가 누구예요? 그는 주시고 그는 그리스도인 겁니다. 그가 주이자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라 그가 과연 정말로 누구인가를 여러분 우리가 함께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십자가에서 예수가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죠? 그 십자가는 저주의 나무, 망각의 나무, 처형의 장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자가 누굽니까? 십자가에서 흘린 피는 과연 누구의 피입니까? 십자가에서 흘린 피가 단순히 아들의 피입니까? 성령의 피입니까? 사람의 피입니까? 성경은 곳곳에서 그 피가 창세 전부터 예비된 피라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베드로서에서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 품속에 계셨던 하나님의 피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육신으로 오셔서 육체를 갖고서 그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셨지만 그 피는 사람의 피가 아니라 천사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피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십자가에서 누가 죽었냐 하면 예수라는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사람이 죽은 것 같기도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가장 아끼던 그의 아들이 죽으신 것이고요. 그의 아들이 마침내 부활함으로써 하나님이 되시면서 사실은 하나님의 피가 거기서 흘려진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토록 귀한 하나님을 만났고 이토록 귀한 하나님의 피를 내 생명 속에 가졌기 때문에 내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나의 이런 예쁜 모습, 내가 예배 잘 드리는 모습, 내가 신앙 잘하는 모습, 십일조 잘하고 헌금 잘하는 모습, 기도 잘하고 뭔가를 잘하는 이런 나의 행위 때문이 아니고 내 속에 아무도 알지 못하는 가장 소중한 비밀인 가장 황금과 같은 보화인 예수의 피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늘 인정하십시오. 예수의 피를 인정하십시오. 예수의 피를 인식하십시오. 예수의 피를 계속 주장하십시오. 그 피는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으신 것이고 하나님의 피를 내 영혼에 묻혀주신 겁니다. 그토록 소중한 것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던 거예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이 양을 잡고 소를 잡으면서 피를 흘렸습니까? 그 피로서 자기 죄를 씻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수천 년간 이루어졌던 그 일들은 다 없어지고 예수께서 단 한 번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가 죄 사하는 모든 능력들이, 모든 효력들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많은 능력이 있고 또 많은 재능도 있지만 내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 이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갈라디아서 6장에서 말합니다. 그와 함께 또 이야기를 하죠. 갈라디아 사람들아, 너희들이 왜 율법으로 돌아가느냐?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율법을 주었느냐? 언제 내가 너희들에게 인격을 함양하라고 말씀하였느냐? 육체의 예법을 다루는 것이 율법인데 율법에 들어가지 말고 예수의 흘리신 그 피를 의지하여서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라. 그러니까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분을 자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율법에 빠져들어갈 것이 아니라 또 여러분의 육체 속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육체를 단련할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그 이름을 의지하는 것, 그 이름을 갖고 기도하는 것, 그 이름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진짜 신앙생활인 겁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우리의 본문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라고 읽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보면 로마서 9장 5절을 한번 보세요. 로마서 9장 5절, 신약성경 251쪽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로마서 9장 5절 시작. 조상들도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희에게서 나셨으니 저는 만물 위에 계셔 세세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로마서 9장 5절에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 여러분, 예수를 하나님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했는데, 바울이 로마의 편지를 하기를 그는 하나님이시라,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토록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예수 이외에 다른 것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어떤 이름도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에게 만지게 해주신, 성령으로 예수란 이름을 갖고 오신 그 예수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로마서에서도 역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요한 1서를 한번 펼쳐보시겠습니다. 5장 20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해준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알만한 지각이 전혀 없었어요. 하나님이 누군지, 하나님의 아들이 이신지, 성령이 진짜 왔는지를 모르고 있었다가 하나님의 아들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감, 지각을 알게 됐는데, 그래서 참된 자를 알게 되었고, 그 참된 자가 누구냐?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있는 것이라 알게 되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하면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부르세요. 다른 여러 설교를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예수란 이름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름이요, 곧 하나님이시요, 곧 영생이란 사실을 여러분 정말로 깨달으시고, 여러분들이 그의 이름을 부르고 또 부르고 메마르지 않을 그 이름을 부르고 또 부르고, 다른 이름을 안 불러도 충분한 만큼 오히려 다른 이름을 부르는 것은 망령되이 일컬을 수 있는 그 이름이 있는 것이니, 예수 이름을 부르고 또 부르는 이 한 해, 아니 일생 동안에 여러분은 자녀에게 예수란 이름으로만 충분하다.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그 저주의 이름, 망각의 이름, 지옥의 이름, 사형의 이름, 그 모든 이름이 오히려 우리가 높여야 될 그 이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깊게 깨닫으시고, 예수여, 예수여, 당신만이 하나님이시나이다. 예수여, 예수여, 당신만이 당신의 이름을 높일 수 있나이다. 예수여, 당신이 하나님이시나이다. 당신은 주요 그리스도이나이다. 진실로 고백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끝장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20장 우리 28절 도마의 고백을 한번 들어봅니다.
네. 요한복음 20장 28절 두 번 읽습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나이다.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때 다른 제자들이 아무도 이 말을 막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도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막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도마가 말한 여기에 나의 주여라는 말도 그 주가 구약에 나오는 그 여호와, 구약에 나오는 스스로 있는 자를 표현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고백을 지금 도마가 예수의 손자국과 창자국을 찔러보고서야 고백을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에게 나타나신, 내가 만나고 들을 수 있는 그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아바 아버지께서는 예수를 보내주셨다는 사실들을 아시고, 여러분 예수의 이름만으로 충분, 필요 충분, 또 충분, 또 충분하니 끝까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짖는 여러분 다 되실 것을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 이름의 생명과 영생과 능력이 충만한 겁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을 마음껏 부르시는 우리 귀한 금천 성도들 되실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받은 말씀을 갖고 간절히 좀 길게 기도하도록 합니다. 예수여! 십자가에 달려주신 그 예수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요 하나님이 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의 이름을 마음껏 부르짖는 귀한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살아있는 심령으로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아버지 우리를 외쳐오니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정말 기뻐하는